우와, 우와, 거기 안 돼. 자, 안녕하세요, 꽝진입니다. 오늘은 여기 경상도권 오랜만에 배스 낚시하러 나와봤습니다. 일단 항상 들리는 포인트에 한번 해보고, 오늘의 게스트 최영철, 저희 아빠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왔다, 입질. 아빠, 가물치, 가물치. 히트. 우와, 가물치다. 우와, 가물치. 가물치 잡았어. <laughs> 가물치. 자, 잘 가라, 방생. 어우, 잘 산다. 첫수 가물치. 이게 마름이 많기 때문에 일단 싱커 없는 노싱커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이 약간 내려갈 때 위험하니까 조심하고.
바로 물었다. 히트. <laughs> So easy. 크다고? 완전 작은데? 자, 짜치 한 마리. <laughs> 사이트 피싱. 두 마리. 오! 우와. 봤어? 아, 못 봤냐고. 아. 와. 짜치스. 짜치. 나이스. 뭐야, 소리도 없이 잡노. 후킹은 했나?
어.
참. 아.
아까 지난 이 사이즈.
내 거보단 큰 거 같은데? 뭐야, 잡았나? 이거지. <laughs> 아, 너무 작아.
우와, 사이즈 된다. 우와, 우와, 거기 안 돼. 우와, 우와, 우와. 후후, 후후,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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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봐라. 우와. 5자 안 된다. 4자? 우와, 덩어리. 해냅니다. 꽝지노가 해냅니다. <laughs> 몇 자지? 자차에 있는데.
어이구.
4자 되겠다. 저 렁크는 안 되고 40. 딱 4자인 것 같더라, 근데. 와, 거의 1kg.
이야.
나이스. 뭐해?
이거 마지막에
한번 자랑해도. 찍고 있다. 한마디 해도. <laughs> 한마디 해라.
아, 저는 작은 게 잡았습니다. 아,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20cm.
뭐, 20, 뭔 20cm?
20.
어, 맞네. 딱 20이네. 자, 오늘 꽝지노 아빠랑 경상도 여기 창녕 쪽에 낚시하러 왔는데 재밌게 낚시하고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Thank you. 삑.